요한복음 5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일 날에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사건을 기록합니다. 1절에 보면 유대 사람의 명절이 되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의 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드자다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주랑이 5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조선시대 한양의 4대문처럼 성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성에는 여러 개의 문이 있겠죠. 동쪽에는 실로암 샘으로 내려가는 샘문이 있고, 서쪽에는 망대문이 있고, 남쪽에는 힌놈 골짜기로 가는 쓰레기와 배설물을 버리는 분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소개된 양의 문은 북쪽에 있는 문인데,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제물로 쓰이는 소나 양이나 염소들이 들어가는 문이라고 해서 양의 문이라고 불렀습니다. 바로 그 양의 문 곁에 베데스다 못이 있었던 것이죠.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말은 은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은혜의 집이라는 이 베데스다 못에 행각 5이 있고 주랑 5이 있고 그 안에 많은 환자들이, 가령 눈먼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중풍병자들이 여러 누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데스다에는 전해 내려오는 얘기가 있는데, 이 천사가 가끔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는데 물이 움직일 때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이 다 낫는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문을 듣고 많은 병자들이 그 일을 기다리며 모여들었던 것이죠. 마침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그곳을 방문하신 겁니다. 그 베데스다 못가에 38년 된 병자가 솔로몬 행각에 누워 있었던 것이죠. 38년 된 병자는 그야말로 오랜 세월, 38년이나 되는 긴 긴 세월을 병을 앓고 그렇게 고통하며 살아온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설사 물이 움직여서 그러한 일이 있어도 도저히 자기 스스로는 그 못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죠. 또 아무도 그를 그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혼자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어서 자력으로는 구원이 불가능한 참으로 안타까운 사람이었죠. 자신을 도와 밀어줄 사람조차 주변에 없습니다. 그러한 사실은 그가 처한 인생의 상황이 얼마나 처참하고 안타깝고 고통스러운가라는 것을 잘 보여주죠. 아무도 구원을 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처지가 어찌 보면 죄 아래 있는 모든 인간이 처해 있는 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이 불가능한 사람, 안식일이지만 전혀 안식을 누릴 수 없는 그런 상황, 바로 그 병자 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6절에 예수께서 누워있는 그 사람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랜 세월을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을 아시고 물으시죠. 낫고 싶으냐? 예수님의 질문에 병자는 자신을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다는 하소연만 합니다. 이러면 치료받을 수 있을 거라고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기대한 그러한 방식에 집착했던 것이죠. 사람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면 이렇게 어리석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안타까운 지경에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이 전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예수께서 그 병자에게 오셔서 말씀하시니 그 병이 나았고 그의 힘으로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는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그야말로 진정한 안식일을 그 병자에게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38년 동안 병든 몸을 치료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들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의 마음도 그의 삶도 주님 때문에 주님으로 인해서 큰 기쁨과 평안과 샬롬을 얻게 되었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그려보게 됩니다. 안식일날 베데스다 곧 은혜의 집에 예수님은 당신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병든 몸 또 샬롬이 없는 마음 그러한 삶의 참된 안식과 구원과 기쁨을 가져다 주시고 맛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일의 의미를 완성해 주시는 모습이지요. 17절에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에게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내가 일을 통해 내가 일을 해서 나 자신만의 삶과 필요를 채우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자신의 일을 통하여 다른 사람의 몸과 마음을 치료하고 공동체, 생명을 부여하고 확대하는 그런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주일 예배를 드리며 왕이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고 또한 감사와 찬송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모습이겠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러한 사랑의 실천을 표현하고 나타낸다면 그건 역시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예수님이 완성하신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잘 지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일과 사역, 사명 실천을 통해서 안식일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라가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이것이 신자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고 뒤따르는 것, 자신의 삶에 연연하고 자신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그저 자신만 알고 또 구원도 얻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이 이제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 뿐만 아니라 그 삶의 문제와 또 고통과 또 답이 없는 삶의 해답을 찾게 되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를 그가 누구신지 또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자신이 만난 그 하나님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삶, 이러한 놀라운 변화의 삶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 부르심을 따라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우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자부심을 갖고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지역사회에 온전한 샬롬을 확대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그러한 충만한 삶, 그로 인한 참된 기쁨과 보람이 더욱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